여러분, 혹시 상상이 가시나요? 트로트 갈라쇼 무대가 한창인데 막 화려한 피날레가 끝나려던 그 순간 갑자기 마이크를 잡은 가수가 능숙한 영어로 해외 팬들을 향해 인사를 건넨다면 어떨까요? 현장에 있던 사람들조차 눈을 동그랗게 뜨고 숨죽일 수밖에 없었고 심지어 베테랑 MC 김성주마저도 당황해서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는데요. 그 주인공이 바로 손빈아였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깜짝 영어 인터뷰로 인해 국내외를 떠들썩하게 만든 손빈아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짧은 순간이었지만 어쩌면 트로트가 글로벌 무대로 뻗어나갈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사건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날의 갈라쇼 현장을 살짝 들여다볼까요? 이번 미스터트롯 갈라쇼는 트로트 종합축제라는 말이 어울릴 만큼 다채롭고 웅장한 무대가 이어졌다고 해요. 기존 스타부터 신예까지 모두가 모여 트로트를 전통적으로 부르기도 하고 팝 발라드 퓨전 장르에 섞어서 새로운 느낌을 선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조명은 휘황찬란했고 오케스트라 사운드는 현장을 가득 채웠으며 관객들의 함성은 매 곡마다 절정에 달했다고 하니 분위기가 정말 후끈 달아올랐겠죠. 그렇게 피날레가 막 끝나려는 시점, 갑자기 무대 뒷부분에서 손빈아가 등장하더니 전혀 예상 못한 광경이 펼쳐졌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정도의 익숙한 한국말 혹은 짧은 인사말을 할 것 같았는데 이게 웬걸 영어로 팬들에게 말을 걸기 시작한 거죠. 그것도 이런 식으로 토크쇼 뺨치는 발음을 뽐내며 쏟아낸 거라니 스태프들은 두아, 이건 대체 뭐지? 라는 반응으로 얼어붙었다고 합니다. 이게 더 놀라운 건 전혀 준비된 세션이 아니었다는 점이래요. 대본에 손빈아 영어 인터뷰 같은 항목이 있었으면 MC 김성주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을 텐데 갑작스러운 변칙 플레이였다고. 그래서 MC 김성주는 당황해서 마이크를 떨어뜨릴 뻔했고 심지어 카메라 감독들은 이걸 지금 어떻게 잡아야 하나, 통역사는 어디 있지? 라며 분주해졌다고 하네요. 하지만 역시 프로다운 김성주는 곧 상황을 파악하고 해외 팬분들에게 직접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는군요. 손빈아 씨 영어 실력 대단하시네요. 라는 식으로 재빨리 대응했습니다. 그 덕에 현장은 초유의 즉흥 영어 인터뷰가 어색하지 않게 이어졌다는 후문이죠. 그렇다면 손빈아는 언제, 어떻게 영어 실력을 쌓았을까요? 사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주로 한국 정서에 뿌리를 두고 있기에 이렇게 유창한 영어를 구사할 수 있으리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는 데뷔 전부터 해외 팬들의 메시지를 직접 읽고 답장을 달아주며 독학에 가까운 영어 공부를 해왔다고 해요.
교과서나 학원에서 딱딱하게 배운 게 아니라 SNS로 실제 대화를 나누면서 언어 감각을 키웠다는 겁니다. 덕분에 해외 팬들이 한국어 자막 없이 어떻게 알아들어? 하고 궁금해할 정도로 발음과 표현이 자연스러웠다고 하니 꽤나 인상적인 방식이죠. 그렇다면 이 깜짝 영어 인터뷰에 대한 해외 반응은 어땠을까요? 갈라쇼 현장에서 찍힌 영상을 유튜브로 접한 외국 시청자들은 트로트, 이런 장르가 있었나? 가사가 무슨 뜻인지는 모르지만 노래가 엄청나게 신나고 감성적이다라는 댓글을 남기는 등 나름의 문화 충격을 받은 모양입니다. 특히 손빈아의 발음이 의외로 너무 좋다. K-팝만 있는 줄 알았는데 K-트로트도 훌륭하네 같은 반응이 많았다고 해요. 심지어 가사 해석이 없어서 아쉽다. 다음엔 영어 자막도 달아달라는 요청도 이어졌다니 앞으로 제작진에서 자막을 제공해주면 해외 팬들이 트로트를 이해하기 한층 쉬워질 것 같죠. 이날 현장에서 가장 웃긴 건 카메라 감독들과 스태프들이 머리를 맞대고 저거 편집 어떻게 하지? 하고 난감해했다는 점이라고 해요. 원래 계획대로라면 사전에 준비된 영어 멘트만 살짝 할 수도 있었는데 손빈아가 자유롭게 대화하던 영어로 토크를 이어가버리니 통역 장치도 없고 대본에도 없는 상황이라 당혹감이 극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손빈아는 해외 팬들에게 꼭 하고 싶었던 말이 많았다. 즉흥적이었지만 이렇게라도 전하게 돼서 기쁘다라며 웃어 보였다고 하니 현장의 스태프들도 이 정도면 진정한 엔터테이너라고 혀를 내둘렀다네요. MC 김성주는 원래 트로트는 한국어 특유의 운율과 정서가 강해서 해외에는 잘 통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손빈아의 이 돌발 인터뷰를 보니 의외로 장르의 벽을 넘어설 가능성도 충분해 보인다라며 감탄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외국 시청자들이 멜로디 라인과 리듬감이 신선하다. 언어는 잘 모르지만 귀에 착착 감긴다라고 하며 극찬한 댓글들을 달고 있으니 K-트로트가 점차 국제적인 무대로 뻗어나갈 가능성을 손빈아가 직접 증명해 보인 셈이죠. 사실 이 깜짝 영어 능력을 계기로 손빈아가 해외 진출을 노리고 있다는 소문도 솔솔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영어 버전으로 트로트 곡을 발표하는 건 아닐까, 혹시 해외 팬미팅 투어 같은 걸 추진 중이지 않을까 하는 루머들이 벌써부터 인터넷을 도배하고 있죠. 소속사 측은 아직 결정된 건 없다는 입장이지만 워낙 반응이 뜨거워서 실제로 여러 계획이 급물살을 탈 수도 있겠다는 관측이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손빈아의 영어 인터뷰 사건은 단지 한 번의 해프닝으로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보여준 일종의 시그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통 트로트는 50대 이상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지만 요즘 들어 젊은 층도 유입되고 있고 또 이렇게 해외 시청자들에게도 조금씩 알려지는 단계잖아요. 그동안은 외국인이 트로트를 과연 이해할까 하는 의문이 있었지만 손빈아의 깜짝 인터뷰와 해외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보니 가능성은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이에 대해 어떤 사람들은 경어 인터뷰 한다고 해서 트로트가 곧장 해외에서 대박 나는 건 아니지 않나 라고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당장 전 세계로 뻗어나가긴 쉽지 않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작점이 생겼다는 겁니다. 분명 해외 팬들이 손빈아의 무대와 노래를 보고 트로트가 이렇게 중독성 있을 줄 몰랐다고 호평했으니 이 흐름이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영감을 줄 수 있겠죠. 또한 방송가에서는 차라리 예능 프로그램에서 손빈아를 통해 해외 팬들 반응을 직접 보여주는 에피소드를 만들어보자는 아이디어도 나올 법합니다. 어떤 면에서든 MC 김성주조차도 깜짝 놀란 손빈아의 돌발 영어 인터뷰는 적잖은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갈라쇼 현장의 관객들은 우연찮게 진귀한 장면을 목격해 즐거웠을 테고 SNS와 유튜브로 영상을 접한 사람들은 트로트와 영어, 그 조합이 이렇게 잘 어울릴 수 있나 라며 새로운 가능성을 실감하는 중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손빈아 자신에게도 이 사건은 큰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요? 내가 이렇게 해외 시청자들과도 직접 소통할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됐으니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다채로워질 거라 기대됩니다. 만약 아직 갈라쇼 당시 손빈아의 영어 인터뷰 영상을 못 보셨다면 한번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기껏해야 정도 아닐까 싶었는데 꽤 심도 있는 이야기까지 자연스럽게 해낸다고 하니 시청하시는 분들도 뭐 하며 놀라실 거예요. 게다가 생방송이나 다름없는 무대 상황에서 즉흥적으로 나온 거라 더 대단하게 느껴지죠. 그러니 이 기사를 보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직접 영상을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만의 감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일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건 트로트가 이제 한국 내에서만 사랑받는 음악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물론 여전히 국내 중심의 팬층이 크지만 이런 식으로 유창한 영어 실력과 진정성을 어필한다면 해외에서도 충분히 호응을 끌어낼 수 있다는 희망이 보이는 거죠. 손빈아가 앞으로 더 다양한 언어를 배우고 여러 나라 무대를 누비는 일도 가능해 보이지 않나요? 상상만 해도 흥미진진합니다. 정리하자면 손빈아 영어 인터뷰 사건은 트로트 갈라쇼 현장에서 일어난 깜짝 소동이자 어쩌면 K트로트가 해외로 뻗어나갈 수 있는 작은 도화선이 된 셈입니다. MC 김성주가 당황할 만한 돌발 상황이었지만 결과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색다른 재미와 감동을 선사했으니 방송사 입장에서도 thank you가 아닐까 싶네요.
이런 식으로 독특한 에피소드가 쌓여가면서 트로트가 점점 더 폭넓은 사랑을 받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전해드린 손빈아의 깜짝 영어 인터뷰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직접 영상이나 현장을 보신 분이라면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트로트가 이 정도 수준까지 왔어 라는 놀라움에서부터 역시 손빈아는 다르다는 감탄까지 생각할 거리가 참 많은 사건이었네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재미있는 소식, 흥미로운 인물 이야기를 가져올 테니 잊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채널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